오십 대 이후에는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근육이 빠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근감소가 시작되면 낙상 위험이 크게 높아지고 실제로 시니어층 사고의 대부분이 낙상에서 발생합니다. 일부 연구에서는 이런 낙상이 수명까지 단축시킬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 더 조심해야 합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 건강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제 낙상 예방에 꼭 필요한 핵심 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의자 스쿼트 십오 회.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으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강화됩니다. 이 근육들이 몸의 기둥 역할을 해서 넘어지려는 순간 몸을 지탱하는 힘을 만들어줍니다. 두 번째, 한 발 들기 균형 운동. 좌우 십 초씩 고관절과 중심 근육이 반응 속도를 키워줘 미끄러지거나 비틀려도 몸을 바로 세우는 균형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세 번째, 뒤꿈치 들기 십오 회. 종아리 근육이 강화되면 걸을 때 앞으로 쏠리는 힘을 잡아주는 브레이크 기능이 생겨 넘어짐을 막아줍니다. 근육에 하루 십 분 투자하세요. 그 십 분이 수술비 천만 원을 아끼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건강 콘텐츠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